근데 이건 뭐지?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잘못 주문한 거 같은데? 이게 몇 짜리야? 똑같은 거 주문했는데 산 거?
어, 짧은데?
짧아 보이는데?
네, 저, 저 재볼게요. 저기 줄자 있으니까.
뭐 산 건데요?
책상.
저희 쓰는 책상이요? 똑같은 거?
어, 어. 이 천육백 아이가?
백사십짜리. 맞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맞을 것 같은데? 천이백짜리가 맞나?
맞네요, 그러면.
아, 맞아?
아, 맞아요.
그럼 얘는 뭐지?
얘가 위에 덮는 건데.
아, 아, 아. 얘 이건가 보다. 아, 아, 맞나 보네. 프린터.
아, 프린터 책상?
어, 프린터 올려놓은. 아, 놀래라. 어,
아, 저희 지금 프린터 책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프린터 우리 너무 의자에 올려놓고 쓰니까 위험하니까. 아, 놀래라. 잘못 주문했는 줄 알았다.
다행이다. 아, 이.
<laughs>
아, 의자가 지금 프린터 받침대예요?
네, 지금 이런 의자에 있어가지고.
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네, 이거 안 그래도 프린터 그때 한 두 번 정도 떨어뜨렸거든요. 네, 거기다 프린터 비싼 거여가지고 거의 올려놓다시피 해놓은 거라서.
저걸로 교환하시죠?
네.
작동을 안 하는 거야. 어? 그 방에 떨어졌으니까 부서졌는 줄 알고 에이에스를 불렀지. 작동을 안 하니까.
네.
그래서 에이에스를 불러가지고 어, 이거 작동이 안 돼요 막 이랬는데, 응, 알고 보니까 떨어지면서 선이 빠진 거야.
아, 제가 있었으면은.
바로 알았어?
아, 그럼요.
응, 너도 몰랐어?
음.
왜요?
사이즈.
민수씨 기계 잘 다뤄요?
아우, 전문가죠. 아이티 쪽에 좀 관심이 많기 때문에.
아,
뒤에 뭐 부러진 것 같은데?
괜찮아, 나연아?
네.
나연이 이런 거 조립할 줄 알아?
아니요.
한 번도 안 해봤지?
네.
그럼 집에 있는 책상은 어떻게, 어떻게 써?
이사님이 와서 해주신 거예요.
아, 그래?
네.
나연씨 그 얘기해도 돼요?
어떤 거예요?
얼마 전에 컴퓨터로 파일 다운받았는데 저한테 알집이 뭐냐 그랬잖아요.
네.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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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게 왜요?
아, 나 알집 모르는 사람 처음 봐가지고.
알지 말아요. 알아요. 아는데.
이거 왜 파일이 안 열리냐고.
아는데 누구 집인 줄 알았지?
<laughs> 아니, 알고 있는,
외국 사람인가 이랬지?
알고 있었는데, 그 집을, 아니, 알집을.
오.
왜 이렇게 당황했어요? <laughs> 그 다음에 나한테 그랬잖아. 알집 어떻게 다운받아요?
그런 거 좀 모른 척하고 넘어가주면 안 돼요? 어차피 깔긴 깔았으니까 된 거 아닌가.
찬영이가 깔아줬잖아.
제가 깔았어요.
아, 아 진짜? 아이, 오, 오해했네.
제가 깔았어요. 제가 찾아서 제가 깔았어요.
근데 오늘 뭐야, 집에서 나오다가 어디 뭐 걸렸어요, 바지?
뭐, 바지 많이 찢어졌네.
아니, 원래 왼쪽에
어.
패션이 패션.
라인이 정상인데 오른쪽은 지금 더 커졌잖아요.
예. 예.
발을 잘못 넣어가지고. <laughs> 발을 잘못 넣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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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입다가.
그래, 맞아 맞아.
네.
찢어진 청바지 원래 발 잘못 넣으면은 계속 넓어지잖아.
<laughs> 아, 그 발가락 들어가가지고.
어, 어, 어.
근데 왜 책상 더 샀어요? 사람 네 명 꽉 차는데?
아, 우리가 이제 좀 더 충원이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 새로운 사람을 좀 더 뽑았지. 일단 한 명. 회의 테이블에 앉아서 일을 시킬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예상은 요 자리하고 요거하고를 지금 민수하고 나연이 앉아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일자로 만들려고 하는 거지.
음, 이렇게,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요? 네.
어, 지금은 미음으로 돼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를 디귿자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지.
네. 네. 음.
십자인데 이거 어떻게 끼는 거예요?
이거 하나 끼고 뭐 이런 거 다 잘 다룬다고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끼는 거예요?
치.
<laughs>
아, 제가 안 써본 거라서.
아, 아, 그, 이거 다 거의 동일하게.
아, 아니, 달라요.
제가 볼 때 민수 씨 좀 허세가 좀 있거든요?
아니,
아예 없어요.
너 아님?
아침에 나연 씨가 저보고 늙었대요.
언제에 비해?
그냥 지금요.
갑자기?
그래서 형 오면 얘기해준다 그랬어.
아니, 어, 뭐 앞뒤 설명 없이.
어.
아, 앞, 앞에 이제 설명하려 했죠. 어, 아, 나연 씨 친구들이 이쁘다는 거예요.
이걸 잡아줘. 어.
그래서 어? 내 친구들도 잘생겼는데 내 친구들하고 나연 씨 친구들 이어줄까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안 돼요.
어.
늙었잖아요. 맞죠?
네. 늙은 걸 어떡해요. 너무 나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옛날 같으면 철컹철컹이에요.
어?
여덟 살 사이 철컹철컹이에요?
그쵸.
아니, 그럼 내 옛날 여자친구는?
몇 살 차이였는데.
미안해, 한번 있는 척 해봤어. 아, 다 했어?
팔이 좀 아픈데.
음, 오 분만 더 그렇게 하고 있으면 돼.
벌 서는 것 같은데.
아니야, 기분 탓이야.
오! 오!
어, 어 여기. 아, 방금 루피인 줄?
아, 나 진짜. 아니, 너 왜 이렇게 책상 만드는데도 웃기니? 오케이.
어, 됐습니다.
아니, 민수 씨 어제 나연 씨랑 그 뭐 장 보러 나갔다 왔었잖아요.
네. 네.
구독자분들이 이제 취업했는데 뭐 차가 있냐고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아, 차요? 차는 어, 제가 좀 학교도 멀기도 했고 그래서 뭐 그때부터 차가 좀 필요하게 우연치 않게 좀 필요하게 됐어가지고 네.
네.
어떻게 보면 부모님 차량을 조금 빌려서 타고 다니는 거죠.
아, 부모님이 아무튼 사주신 거구나.
제 명의는 일단 아닙니다. <laughs> 제 명의 차는 없고
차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이따가?
차 뭐, 뭐 그냥 뭐, 예, 뭐 보여드릴 수는 있죠.
네.
돈 달라 그러겠어? 어? 당연히 보여줄 수 있지? 얘는 정체가 뭐야?
<laughs> 몰라요.
오, 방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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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잼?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정체가 뭐예요?
정체가 뭐야 너?
아니, 이제 취업했는데 벤츠를 타고 오셨어.
약간 약간 그 아, 골드 스푼, 아, 실버,
아, 아 그런 거 아니고 브론즈급이라서.
아, 브론즈, 아, 어, 흙보다 살짝 위.
네, 브론즈급이라서. 그렇죠.
나연 씨 어제 같이 차 타봤잖아요. 어땠어요?
좋아요.
좋아요?
깨끗하던데요? 엄청?
아, 엄청 벤츠 타고 싶어 하잖아요.
맞아요. 부러운데 부러우면 지는 거 아니에요?
네.
어, 졌네? 얼굴 표정이 졌는데? 아, 색깔이 엄청 특이한 색깔이야.
색깔이 이제 초록색인데 좀 담녹색이라고.
네. 그럼 차를 몇 살부터 탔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랑 일을 했었어가지고 차는 이제 스무 살 때부터 탔었습니다.
네. 아, 금수저예요?
아닙니다. 그 삼 년 정도 지난 차라서.
어, 깔끔하네.
어, 진짜 깔끔하다.
과자 먹었네?
네, 쫄병을 좀 좋아해서.
<laughs> 아, 과자.
매콤한 맛으로?
어, 이거, 이거 알까지 먹어야 되는데 알 남았네?
아유, 저 다 갖고 왔다. 차에 떨어지기 때문에.
아,
아, 이게 그 강아지 그거구나.
네, 저희 집 강아지.
리트리버야?
그, 그 강, 강,
뭐야?
닥스훈트예요?
아, 닥스훈트야?
얼굴은 다 리트리버랑 똑같은데.
어.
강아지 배변 패드랑 산 강아지가 저거구나.
아, 그렇죠. 주인공입니다. 주인공.
아니, 저 얼굴만 봐서는 거의 리트리버. 근데 닥스훈트라고?
저도 그 소리
이게 지금 C클래스죠?
네, 맞아요.
아, 아, 근데 C클래스에도 이거 뭐 스피커 이런 거 다 들어가네?
이거 사실 보시면은 붙인 거예요.
예. 예. 아, 붙인 거요?
아,
이 커버를 또 팔기 때문에 원래는
아, 붙인 거요?
사운드는 안 나, 저기서?
그렇죠. 부메스터는 아니고 모양만, 모양만,
아, 부메, 부메스터 들어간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랐네.
와, 그, 너, 네가 세차하니?
모양만 부메스터다.
아니, 검은색 그 왜 그 타이어 더 까맣게 보이게 하는 그, 어, 그것도 다 뿌려놨네?
타이어 광택.
차 진짜 깨끗하다.
새, 새 차의 마무리는 타이어 드레싱이죠?
아, 그래?
네.
아, 또 이 세차광 하나 맞네.
새 차를 좋아, 즐겨하기 때문에.
아.
내 영상 중에 그 세차 마스터 되는 법을 알려준 게 있는데 봤어? 봤구나.
세차한 지 근데 한 이 주 됐어요. 그래도 먼지가 쌓였는데.
아, 되게 깨끗하네 차가. 나연이는 그 나연이도 면허가 있거든. 그 나중에 돈 모아서 차 사지 마. 그 주차할 데가 없어.
<laughs>
진심이야.
벤츠 타는 신입 직원.
살려면
근데 나연이 나연이가 솔직히 더 부자야, 생각해 보면. 왜냐면 얘는 차를 타고 다니지만 나연이는 택시를 타고 다니거든.
아, 맞네. 택시만 한 달에 육십 나간다고 들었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괜찮아. 근데 나연이 나연이 그 취직 조건이 대중교통 맞지? 아직 잘 타고 다니지? 내가 언제 불시에 한번 진짜 검사한다. 불시에.
근데 오늘 택시 탔대요. 아침에.
오늘 택시 타고 왔어요?
그게 아니라 지하철역에 내려서 택시 탔죠.
어.
미금에서 탔어, 미금에서.
와.
어, 아, 믿음에서?
나.
나연 씨도 돈 모아가지고 벤츠 타야죠.
왠지 타야죠.
이, 여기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걸로 뽑아볼게요. <laughs>
과연 되게 하겠니, 이거 하게. 맨날 택시 타고 다니는데 뭐, 뭐 언제 돈 모아가지고 어?
아니,
차를 사. 아, 차를 사.
아니야.